이천 원, 이천 원, 사천 원.
와우. 음. 와, 나이스.
오케이.
자. 좋았고요.
여러분, 제가 신기, 신기한 풍랑을 거예요. 뭐야? 풍랑. 어, 나왔다.
아, 네네네. 어.
이거 시원하게 하고
아, 아, 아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래?
여기도 묻었어.
여기 나도 입질 봤어. 근데 놓쳤어.
들어갔는데 빠져.
아까 가마우지가 잠수했는데 걔 고기 잡아먹고 나와요?
아니 아니 보니까 조그만 거.
망둥어 치.
작은 거.
미꾸라지랑 뭐 이런 거 먹.
어. 한참 있다 나오길래.
아직 벤치가 없어서.
아, 뺀지 먹어요, 걔?
걔는 벤치 한 집이지.
가마우지 잡아도 된다는데, 이제.
아, 된대요?
된다 그런 것 같은데요?
출동 하나 좀 준비해놔야 될게요.
어?
가마우지가 잠수하면 벤치 한 마리야.
어!
어, 지금 왔어 왔어.
나봐.
없을 때 잡았죠.
어, 왔다, 봐.
그래.
봤어. 아, 아까 입질 온 거 아까워 죽겠네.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살짝 감은 거야. 살짝 조금씩. 아니, 아니, 아니. 배에 잡고, 배에 잡고.
야, 지금 고기 걸었어.
아, 빠진 것 같아요.
없어요? 보름아! 풀어줘. 어디서 나왔어?
채비하려고 잠갔는데.
어. <laughs> 네.
와우. <laughs> 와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물고 있어. 아유, 자, 자, 이제는 해도 되는 거야.
있어, 있어, 물었어.
아, 또 안 돼.
야, 저렇게 들어갔는데 안 무네. 됐다, 물었다,
그래.
기다려, 아니, 기다려.
물었다, 물었어, 물었어.
기다려. 먹었다 뱉었다 한단 말이야.
이미 다 먹, 먹고 갔을 것 같아.
아니, 물고 있을 수도 있어.
아니야.
자, 이제 보고.
오, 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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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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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가모.
감어, 가, 감어, 상관없어. 감어, 감어. 자, 좀 더 감어. 아니, 감아해, 감으라니까. 왜 안, 그래, 감으라니까. 아이고. 아니, 아니, 이제 포기하지 마. 그냥 가, 그냥. 감어, 감어.
올리, 올렸다가 내리면서 감고.
텐션을 이제 끝. 올리는
올리면서 내렸다가 감고.
텐션 유지해야 돼. 팽팽해야 이제, 이제 놓쳐, 진짜. 그러면서 내리. 아니, 올려, 올려. 이거 뛰어, 뛰어, 뛰어. 자, 자, 그냥, 그냥 해. 이거 잡어.
어.
어, 잡아주니까 힘이 너무 센데.
힘이 너무 세다고?
뜰채, 뜰채, 뜰채.
어?
아니, 그래서 다 내가 도망가면 좀 놔두고 다 이렇게 좀 감고. 자, 도망가면 다 그냥 놔둬. 가만히. 자, 위로 살짝만 고기 한번 띄워보자고. 고기, 고기를. 감지 말고 고기를 띄워. 위로, 위로, 위로 올리면서. 천천히 해도.
뭐, 우럭이야, 우럭, 우럭.
우럭이구만. 뭘 잡아야.
엄청 뚱뚱하네, 근데.
야, 너 캐스팅을
아유, 힘들게 잡았다
아,
잘하니까.
정말.
<laughs>
내가 그래서 오, 오로 다르라고 끝까지
사장님, 얘 정수리 막혔는데.
끊어야 돼. 죽여야 돼. 그럼 얘가 죽여.
아니 아니 정수리 막혔다니까?
뭐야.
아,
찜질이 안 돼.
정수리 막혔어.
어떻게, 어떻게 거기 박혀서 왔지?
라인, 아니, 왜 이렇게 잡히나? 뭐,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아, 그냥 가보면은 이게 저는 자꾸 올라타더라고요.
아, 아니, 아까부터 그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왜, 왜 저렇게 하지? 나 진짜.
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땡겨?
아, 이제 아, 본인이 알아서 해, 이제. 시간.
어.
아, 이제 챔질은 그만해. 챔질은 그만하고, 감고 내리.
내리고, 감.
텐션만 유지하면 그냥 감아야 돼.
내가 할래. 여기, 여기, 저. 봐봐.
하는 것 좀 봐봐. 딱 당기고, 내리면서 감고.
어. 아, 또 땡기고.
아니, 챔질이야. 올릴 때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좀 천천히, 천천히, 느슨하게. 그렇지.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이제 고기 머리만 띄워.